와, 이 철썩이는 파도 소리, 푸른 바다가 반겨주는 이곳은요, 바로 삼척입니다. 삼척하면 이 해양 관광도시로 유명하잖아요. 그런데요, 봄만 되면 이곳에 관광객들로 북적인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삼척 여행 떠나보시죠. 자연과 사람이 함께하는 삼척으로 떠나는 따뜻한 봄나들이 혼자 오지 마세요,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먼저 찾은 곳은 다양한 해산물을 만날 수 있는 항구죠. 임원항으로 향했는데요. 제철 생선을 가장 싱싱하게 만날 수 있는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역시나 항구 앞에 쭉 일렬로 자리하고 있는 식당가에서 여러 해산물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물고기들이 종류가 많은 것 같은데 쟤는 뭔데 저렇게 바닥을 기어다녀요?
예. 그거는 성대라는 고기예요. 물속에서 날라도 다니고 노래도 부르고 하는 고기.
아니 그러면은
어.
예.
삼척에 오면 좀 뭘 먹어야 맛있다고 소문이 날까요?
뭐 회에서는 뭐 요즘은 가자미, 어, 가자미 종류들이 괜찮고 대게가 최고 시즌이죠.
오. 언제 먹어도 맛있는 대게, 더 맛있고 좋은 게를 고르는 방법을 여쭤봤거든요. 모두 집중하세요.
어 궁금해요.
보면 약간 검은색을 좀 띠고 있어요.
음.
검은빛을. 음, 음. 까만색이 짙은 게가 살이 좋아요.
음.
네, 여기서 사장님이 알려주시는 대게 찌는 팁! 찜기 넣기 전에 먼저 뜨거운 물에 약 오 분 정도 데쳐주는데요. 그렇게 해야 대게의 살이 더 살아있다고 합니다. 드디어 푸짐한 대게를 만나볼 시간이 왔습니다. 너무 기대되고 설레는데 우와!
<gasps> 와.
보기만 해도 감탄이 절로 나는 대게찜! 비주얼만 봐도 벌써 맛있지 않으세요?
아니 왜 이렇게 커요?
살아있는 대게를 봤을 때는 어우, 얘네를 어떻게 먹지 했는데 막상 쪄서 딱 나오니까 그저 맛있어 보이네요, 선생님.
<laughs>
<laughs> 네, 저를 위해 직접 대게를 손질해 주셨는데요. 사장님의 손이 지나면 살이 쏙쏙 빠져나오더라고요.
<gasps> 와.
우와, 이게 제대로다.
네.
<gasps>
아우, 통통하죠?
그러니까요. 저 한 입에 다 드시는 거예요? <gasps>
당연하죠. 어,
와 진짜 맛있겠네요.
신구 선생님이 그러셨잖아요.
부럽네요, 정말.
니들이 게맛을 알아?
네.
선생님, 저 이제 알 것 같아요. 게맛.
아 아니 같이 알려주시지. <laughs> <gasps> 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뭘 좀 아시네요, 도기 씨가.
네.
음. 아, 그렇죠.
아니 밥 쓱쓱 비벼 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아우, 최고죠.
<gasps> 어 지금 막 침샘 폭발하고 있어요, 지금.
마무리는 이제 진짜 오리지널 게딱지 밥을 먹어야 아, 이제 좀 게 좀 먹었구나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삼척대게 되게 맛있어요.
되게 맛있어요.
다음으로 찾은 곳, 삼척의 바다와 시원한 바람을 만날 수 있는 해양 레일바이크입니다. 동해 해안선을 따라 마련된 시원한 코스, 삼척을 찾는 관광객이라면 꼭 한번 들르는 곳이라는데요. 저도 레일바이크에 몸을 실어봤습니다.
퀴즈가 잠깐 있어요.
오.
그 퀴즈를 맞추시면 제가 도와드리고 못 맞추시면 끝날 때까지 혼자서 하는 걸로.
어.
아, 퀴즈 자신 없는데.
흔들리는 눈빛.
<laughs> 아, 큰일 났네.
<laughs>
네, 바다 풍경에 대한 기대와 퀴즈에 대한 긴장감을 안고 출발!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달리다 보면요, 해안가에 조성된 해송길도 만날 수 있는데요. 왜 삼척이 자연과 함께하는 도시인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우, 아우, 풍경이 너무 예쁘네요.
어, 그러게요.
최고죠. 와, 진짜 이 바다 색깔이 완전 에메랄드빛이에요.
좀 뛰어들고 싶어요, 저 바다에.
투명해요.
<gasps>
자연 풍경에 빠져 있다 보니 결전의 순간이 다가왔더라고요.
옛날 옛 신라의 수도는 어딜까요?
아,
아, 갑자기 역사 문제네요.
굴지의 대기업의 옛 명칭이기도
망했어요.
전혀 모르는 얼굴이네요.
합니다.
아.
영어로 하면 그 골드 스타.
힌트를 마구마구 주고 있어요. <laughs>
<laughs> 저는 알죠. 네.
금성.
딩동댕.
오!
솔직히 제가 다 많이 이렇게 떠먹여 드린 것 같은데.
아우, 떠 먹여주려고 해도 못 받아먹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
어, 역시 당당해요.
이제 좀 경치 좀 둘러볼게요.
<laughs>
어.
아, 근데 혼자 하기 쉽지 않잖아요.
네, 저의 편안함을 위해 피디님께서 힘 좀 써주셨습니다. 저게 은근히 힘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덕분에 저는 더 편하게 주위를 둘러볼 수 있었는데요.
<gasps> 아, 중간중간 막 꽃도 피었네요.
삼척엔 봄이 왔나 보. 삼척 해양 레일바이크의 또 다른 자랑은요, 바로 이 해양 터널인데요. 엘이디 조명과 불빛이 마치 바닷속을 모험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삼척 귀신이다!
터널에 들어오면 저런 거 하시는 분들 있어요.
네, 해안 터널은 총 세 개로 각자의 컨셉에 맞게 꾸며져 있는데요.
<laughs>
화려한 조명이 눈길을 사로잡는 축제의 터널을 지나면요, 도착점인 용화정거장에 도착하게 됩니다. 해안 레일바이크는 매일 오 회 정해진 시간에 운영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죠. 소감이 어떠세요, 어머니?
와, 여기 벚꽃이 먼저 피어서 더 좋았어요.
오.
길이도 너무 길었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그리고 이 안에 조명들이 좀 환상이었어요.
좋은 데 오면은 사랑하는 사람이 좀 떠오르기 마련이잖아요.
예. 예.
누가 제일 떠오르세요?
아우, 어떡하지? 애인 집에 혼자 있어요.
이렇게 좋은 날 집에서 컴퓨터만 하지 말고 여기 같이 왔으면 좋겠어. 사랑해.
아, 어머님이 너무 유쾌하시네요.
네. 용화정거장 앞에는요, 넓게 펼쳐진 동해바다가 반겨주고 있었는데요.
와.
파도 소리를 들으며 바닷길을 걷고 있으니까 그동안 가지고 있던 고민과 걱정이 파도에 쓸려 내려가는 것만 같더라고요.
와. 아, 진짜 보기만 해도 좋으네요.
레일바이크를 탈 때 그 힘들었던 게 싹 잊혀졌습니다.
네, 피디님도 저 풍경을 보고 힘든 게 잊혀졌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많이 힘들어하거든요, 요즘에.
<laughs>
삼척 여행 마지막 목적지로 향하는 길, 몽글몽글 하얗게 핀 벚꽃들이 안내해줬는데요. 정말 봄이 왔구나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뭐 꽃을 먹는 건가요? 뭐 하는 건가요, 지금?
냄새 맡는 겁니다.
아, 네.
<laughs> 네, 삼척 근덕면에는요, 매년 봄이 시작되는 시기가 되면 노란 물결이 찾아오는데요. 바로 유채꽃입니다. 봄을 만끽하기 위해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신데요. 사월이 되면 유채꽃 축제도 열린다고 하네요. 이 삼척의 봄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필수 코스는요, 바로 유채꽃 축제인데요. 보시면 이 노란 유채꽃 물결이 마치 선물처럼 반겨주거든요. 아직은 만개하진 않았지만 사월 초중순이면 활짝 핀다고 하니까요. 더 늦기 전에 한번 이 감동을 여러분들도 제대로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노란 유채꽃이 살랑거리며 제 마음에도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듯한데요. 따뜻한 날씨와 기분 좋게 부는 봄바람에 괜히 설레는 마음을 갖게 되더라고요. 전체가 다 유채꽃밭이라서 이 향기가 맴도는 것 같거든요. 익숙하기도 하면서 살짝 아카시아 꽃향기랑 비슷한 냄새인 것 같아요.
음.
아, 너무 좋다. 유채꽃 주변으로 아까 만났던 벚꽃들도 만개하고 있어서 동시에 봄꽃놀이를 즐길 수 있는데요. 가족, 친구 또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라면 그 꽃 구경이 더욱 특별해지겠죠.
와. 아, 너무 가고 싶어요.
올해는 되게 빨리 핀 것 같아요.
오.
그리고 또 작년보다는 올해는 더 예쁘게 폈고 그래서 올해는 사람들이 많이 올 것 같는데요.
아, 그래요?
음.
네.
건강하고 또 서로 서로 사랑하면서 한 해가 되면 좋겠습니다. 예.
아.
사랑해요.
아유, 부럽네요.
<laughs>
저희 부모님도 저랬으면 좋겠는데 아쉽습니다.
네, 노을진 태양 아래에서 꽃 사이를 걷다 보니까 이런저런 생각이 문득 머릿속에 떠올랐는데요. 저는 오 년 전 젊은 날에 그때 그 시절이 떠오르네요. 제가 이맘때 이 일을 처음 시작했거든요.
이게 뭐죠?
<laughs> 어, 갑자기 인터뷰.
티비를 보는데 뭐 리포터란 직업이 굉장히 매력 있게 다가오더라고요.
네, 코너 속의 코너죠.
아, 저건 나랑 딱 맞는 직업이다.
팔십 년대 방송 같아요.
여러 여행 장소를 소개하면서 여행도 하고 사람들도 만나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해서 열심히 노력했죠. 그래서 이렇게 해피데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설 수 있게 됐답니다.
뭔가 감동적이네요, 근데.
기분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사람으로 오랫동안 남는 게 저의 목표이자 꿈인 것 같아요. 그렇게 되겠죠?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 정도면 봄나들이로 완벽한 코스 아닌가요? 이 노란 유채꽃을 눈으로 담아가시면 최고의 봄 여행 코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마무리는 유채로 이행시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유.
You are so beautiful. 아름다운 그대여, 봄 여행이 필요하시다고요?
채.
최고의 여행지 삼척으로 놀러오세요. 봄 기운이 완연한 해양도시 삼척으로 떠났던 봄나들이. 푸른 바다는 물론 맛있는 먹거리와 넓게 펼쳐진 노란 유채꽃 물결이 넘실거리는 곳. 여러분도 직접 오셔서 따뜻한 봄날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